자, 484번 문제입니다. 뭐 그림 다 주어져 있고요. 되게 이쁜 그림이 하나 주어져 있는데, 자, 요 그림에서 문제 조건이 여기 넘어오기 전에 박스 안의 조건이 COA, AOB, BOD의 넓이를 S1, S2, S3라고 했을 때 S1 더하기 S3가 S2와 같다. 자, 그러니까 요 넓이가 S1, 요 넓이가 S3예요. 이 두 넓이를 더한 게 이 S2와 같다라고 나왔는데 A랑 B가 Y는 X 대칭 구조고 지금 주어져 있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, 그러니까 얘가 지금 8,0, 얘가 지금 D가 0,8 이렇게 해당하겠는데 요 직선도 얘랑 수직이니까 Y는 X 대칭 구조. 그러니까 이 그림이 지금 1을 제외한 채 1을 떼버리고 보면 A, B, C, D 이게 다 Y는 X 대칭 구조란 말이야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, 자, 요 S2의 넓이가 얘랑 얘로 2등분이 될 거야. 이 넓이랑 이 넓이 같을 거야. 그죠? 요 삼각형 얘기하는 거야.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<clears throat> 같겠지. 근데 얘랑 얘 더한 게 요 넓이가 돼야 된다는 건 내가 지금 해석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 요 넓이랑 이 넓이가 같은 거 아니야? 요 두 삼각형의 넓이를 같다라고 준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 싶은 거야. 그래야 얘랑 얘는 어차피 S1이랑 S3가 넓이가 똑같을 테니까 그래야 S1하고 S3 더한 게 S2가 딱 될 거다 인 거지. 이 두 넓이가 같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점 A가 이 점의 좌표를 내가 M이라고 한다면 M은 Y는 X랑 마이너스 X 플러스 8의 교점이니까 4,4죠. 4,4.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삼각형에서 A가 이 삼각형, 이 삼각형 넓이가 같으려면 A가 M과 C의 중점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인 거지. 그죠? A가 M과 C, 이 길이가 이 길이가 같아야 넓이가 같을 거니까, 그지? A가 M과 C의 중점이니까 A의 좌표가 둘 다 하면 6이니까 10이니까 6,2 이렇게 되겠다. 네. 그럼 이 OA 직선의 방정식이 뭐다? Y는 3분의 1x. B 좌표는 얘를 Y는 X 대칭한 거니까 2,6. 아, 그럼 이 OB 직선의 방정식은 뭐다? Y는 3x. 뭐 이렇게 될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. 자, 그 다음 이제 뭐 한다고 하냐면 직선 OA, Y는 3분의 1x를 X축 대칭 이동한 직선, 요 직선이죠. 요 직선 뭐겠어요? X축 대칭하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Y자리에 마이너스 Y 넣고 양변에 마이너스 뺐다고 생각하면 되니까. 그래서 요 점의 좌표를 E라고 한대요. E는 E 좌표 구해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랑 마이너스 3분의 1x랑 교점, 8은 3분의 2x, x가 10인가요? 그러니까 이 좌표가 12, 마이너스 4. 자, 그리고 뭐 하겠대? 이 OB의 외접원의 둘레. 외접원의 반지름이 필요한 건데 이 OB면 요 삼각형인데 이게 문제가 매너가 엄청 있는 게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죠. 왜 직각삼각형이냐면 얘가 y는 3x, 얘가 y는 마이너스 3분의 x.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입니다. 이게 수직이라면 직각삼각형이라면 직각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, 즉 외심이 빗변의 중점이 있기 때문에, 그지? 빗변의 중점 뭐죠? 2,6이랑 12, 마이너스 4의 중점 7,1 될 건가요? 그죠? 7,1. 얘가 외심이 되겠고 7,1에서 뭐 2,6까지의 거리 구하면 그게 반지름이 되겠죠. 25 더하기 25 5루트 2가 반지름인 원의 둘레. 그러면 10루트 2 파이 이렇게 되네요. 10루트 2 파이. 얘가 k 값이 되겠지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k 제곱은 202 정답이 될 거네요. 네, 정답은 202 정답 되겠습니다.